소름 돋는 실화 괴담으로 당신의 오감을 자극할 괴담 들려주는 이모 괴들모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려준 친구를 편의상 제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제보자의 친구인 제인은 당시 북부 캘리포니아에서 집을 하나 렌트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동네는 교외에서 살짝 더 벗어난 곳에 위치해 있었는데 제인이 보기에는 아주 이상적인 곳이었다고 합니다. 적당히 넓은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너무 고립된 느낌은 아닌 좋은 이웃들이 살고 있는 딱 그런 곳이었죠. 자연과 가깝고 조용한 그런 분위기의 동네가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동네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었는데 바로 가로등이 전혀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정말 칠흑같이 어두웠다고 하네요. 특히 구름이 껴서 달빛조차 가려지는 밤에는 그야말로 한 치 앞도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인은 그런 점이 오히려 좋았다고 해요. 어두컴컴한 밤이면 그녀가 사는 작고 아담한 집이 더욱 고즈넉하고 아늑하게 느껴졌기 때문이죠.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오두막집 같았다고나 할까요? 그녀는 그 집에서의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에 꽤 만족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건이 일어난 것은 겨울이 한창이던 어느 날 저녁이었다고 해요. 그날은 잔뜩 흐린 밤이었는데 제인이 일을 마치고 차를 몰아 집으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주변이 캄캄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차 헤드라이트 불빛과 현관에 켜둔 작은 등만이 집 앞을 희미하게 비추고 있었죠. 차에서 내려 집으로 걸어가는데 어디선가 희미하게 담배 냄새가 풍겨왔다고 합니다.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 집 주변에서는 한 번도 맡아본 적이 없는 그런 냄새였거든요. 주변을 둘러봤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고 바람이 세게 불어서 어디선가 날아왔나 보다 하고 그녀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날따라 제인은 몇 시간이나 초과 근무를 한 터라 몸이 몹시 피곤했다고 해요. 시계를 보니 저녁 일곱 시도 채 되지 않은 이른 시간이었지만 너무 지쳐서 그냥 샤워나 하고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겠다고 마음먹었다고 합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를 마치고 침대에 누우니 노곤함이 몰려오며 금방 잠이 들었다고 해요. 얼마나 잤을까? 제인은 집 안에서 뭔가 소리가 나는 것을 듣고 잠에서 깼다고 합니다. 부스럭.
하는 소리였지, 쿵 하는 소리였는지 정확히는 기억나지 않지만 분명히 집 안에서 난 소리였어요. 하지만 그녀는 즉시 걱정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친한 남자친구 중 한 명이 가끔 제인의 집에 들러 샤워를 하고 야간 수업을 들으러 가곤 했기 때문이죠. 심지어 제인은 그 친구에게 비상 열쇠까지 맡겨서 자신이 집에 없을 때라도 편하게 들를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격의 없이 친한 사이였던 거죠. 그런데 그 친구는 항상 오기 전에 미리 문자를 보내서 알려주곤 했는데 그날 밤 제인은 휴대폰이 울리는 소리를 전혀 듣지 못했다고 해요. 여기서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제인은 침대 옆 탁자 위로 손을 뻗어 휴대폰을 집어들었다고 합니다. 친구에게 문자가 와 있는지 확인을 해보려고요. 휴대폰 화면을 켜는 순간 너무 밝은 불빛이 쏟아져 나와 순간적으로 눈이 멀 것 같았다고 합니다. 요즘 휴대폰처럼 주변 밝기에 따라 화면 밝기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기능이 없던 시절의 구형 모델이었는데 하필이면 그 휴대폰이 유난히 밝아서 어두운 곳에서는 손전등 대용으로 쓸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해요. 잔뜩 찡그린 눈으로 화면을 겨우 확인해보니 시각은 아홉 시 몇 분을 가리키고 있었지만 화면이 너무 밝고 눈이 부셔서 친구에게 온 문자가 있는지 없는지 제대로 확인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눈을 몇 번 깜빡이며 다시 보려고 했지만 여전히 분간하기 어려웠다고 해요. 결국 제인은 휴대폰 확인을 포기하고 옆으로 치워둔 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친구의 이름을 나지막이 불렀다고 합니다. 마이크, 너 거기 있니? 그러자 몇 초간의 짧은 정적이 흐른 뒤 갑자기 아래층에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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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하는 요란한 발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가 집 안을 정신없이 뛰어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제인의 머릿속은 하얗게 변했고 온몸의 털이 쭈뼛 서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낯선 누군가가, 침입자가 집 안에 들어와 있었던 겁니다. 제인은 거의 본능적으로 침대에서 뛰어나와 벽장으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손발이 제멋대로 떨렸지만 살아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죠. 그녀가 허둥지둥 벽장문을 열고 안으로 막 발을 들여다 놓았을 때 그 침입자는 이미 계단을 거의 다 올라온 상태였다고 합니다. 쿵쿵거리는 발소리가 바로 문 밖까지 다가오고 있었어요. 정말이지 찰나의 순간이었죠. 그 집의 이 층 구조는 복도를 사이에 두고 양쪽에 침실이 하나씩 있었고 복도 끝에는 욕실이 하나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 양쪽 침실 중 하나는 제인이 쓰는 방이고 다른 하나는 창고처럼 쓰는 빈 방이었습니다.
제인이 있던 침실과 빈방의 문은 둘 다 닫혀 있었지만 복도 끝 욕실 문은 살짝 열려 있었다고 합니다. 제인은 숨을 죽이고 벽장 안에 웅크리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침입자는 제인의 방문 앞을 그냥 지나쳐 복도 끝 욕실로 먼저 뛰어들어갔다고 합니다. 쾅 하는 소리와 함께 욕실 문이 거칠게 열리는 소리가 들렸죠. 제인은 속으로 제발 날 찾지 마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신이 도왔던 걸까요? 침입자가 욕실로 먼저 들어간 덕분에 제인은 아주 귀중한 시간을 벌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제인은 벽장 천장에 있는 다락방으로 통하는 작은 문을 열고 필사적으로 몸을 끌어올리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 다락방 문은 평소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아서 뻑뻑했지만 살기 위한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 힘겹게 벽장 문을 열었습니다. 벽장 문을 열고 다락방 안으로 몸을 반쯤 간신히 밀어넣고 있을 때 침입자가 욕실에서 다시 뛰쳐나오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제인의 두 발이 아직 다락방 안으로 완전히 들어가지 못한 상태였는데 쾅 하는 굉음과 함께 침실 문이 거칠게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는 육중한 발걸음 소리가 방 안으로 뛰어들어와 멈추는 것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침입자가 방 안을 둘러보고 있는 거였죠. 침입자는 방 안에 제인이 없는 것을 확인하자 다시 복도 쪽으로 뛰쳐나가 옆에 있는 빈 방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 방에는 구석에 상자들이 몇 개 쌓여있고 운동기구 몇 개, 그리고 제인이 취미로 모형 도색 작업을 하는 작은 테이블 정도만 놓여 있었다고 해요. 숨을 만한 곳은 마땅치 않았죠. 그래서인지 침입자는 만약 누군가 숨어 있다면 틀림없이 침실일 거라고 판단한 모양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제인의 침실로 달려들어왔고 이번에는 딸깍 하는 소리와 함께 방 안의 불을 켰다고 합니다. 환한 불빛이 방 안을 가득 채웠겠죠. 그리고 잠시 후 제인이 숨어있는 벽장 문이 벌컥 하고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인은 숨조차 쉴 수 없었다고 해요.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제인은 다락방 입구에서 불과 한두 발짝 떨어진 곳에 바짝 웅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 침입자가 다락방으로 올라오려고 하면 어떻게든 막아보려는 생각이었죠. 그녀가 숨어있는 위치는 침입자의 모습이 무릎 아래 부분밖에 보이지 않았다고 해요. 그는 닳아서 너덜너덜해진 밑단에 더러운 청바지를 입고 있었고 낡은 작업화 같은 부츠를 신고 있었다고 합니다. 침입자는 벽장 안을 몇 초 동안 샅샅이 뒤지는 듯 보였다고 해요. 옷가지들을 헤치고 선반 위를 살피는 듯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죠. 제인은 자신이 발각될까봐 온몸이 딱딱하게 굳어 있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침입자는 벽장 안에서는 제인을 발견하지 못하고 발길을 돌리는 듯 보였다고 합니다. 제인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려는 찰나 바로 그때 방에서 쾅! 하는 엄청나게 큰 굉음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귀를 찢을 듯한 좌절과 분노에 찬 남자의 비명소리가 터져나왔다고 해요. 짐승 같은 울부짖음이었죠. 제인에게는 그 침입자의 비명소리가 이 사건 전체에서 가장 소름 끼치고 불안한 부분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비명소리가 어릴 적 자신을 괴롭혔던 의붓 아버지의 모습과 너무도 닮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그녀의 의붓 아버지도 화를 참지 못하고 극도로 분노했을 때 꼭 저런 식으로 비명을 지르곤 했다는 걸 기억해냈습니다. 그는 결국 여러 가지 정신질환으로 인해 예측 불가능하고 폭력적인 성향을 보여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다고 해요. 그 끔찍했던 기억이 떠오르면서 제인은 더욱 극심한 공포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저 침입자가 혹시... 그 남자는 그렇게 한참 동안 분노를 터뜨리더니 다시 쿵쿵거리며 계단을 뛰어내려갔다고 합니다. 아래층에서는 무언가가 부서지고 내동댕이 쳐지는 소리, 가구가 넘어지는 듯한 쾅쾅 요란한 소리들이 들려왔습니다. 마치 집 안을 닥치는 대로 때려 부수고 있는 것 같았죠. 하지만 제인은 여전히 다락방 안에 꼼짝 않고 웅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벽장으로 달려올 때 휴대폰을 침대 옆에 두고 온 상태였고 지금 내려갔다가는 침입자에게 들킬 위험이 너무 컸기 때문이죠. 그녀는 어둠 속에서 덜덜 떨며 그저 시간이 흐르기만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아래층에서 들려오는 파괴적인 소음이 멈추기만을 간절히 바라면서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마침내 아래층의 소음이 멈췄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인은 바로 내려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어둠 속에서 천천히 숫자를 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마침내 천까지 숫자를 세고 나서야 그녀는 이제 충분히 안전할 거라고 판단하고 조심스럽게 다락방에 내려와서 경찰에게 전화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어있고 팔다리는 후들거렸지만 용기를 내야 했죠. 벽장에 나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뒤집혀 있는 자신의 침대였다고 합니다. 침대 주변에는 이불과 베개가 어지럽게 널려 있었고 제인은 주변을 둘러보며 자신의 휴대폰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침대 옆 탁자에는 유선 전화기가 하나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수화기를 들어 경찰에 신고했다고 해요. 자신의 이름과 주소, 그리고 방금 겪은 끔찍한 상황을 최대한 침착하게 설명하려 애썼다고 합니다. 경찰은 즉시 출동하겠다고 했고 제인은 경찰이 올 때까지 방 안에 숨어 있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방문을 잠그고 창문 커튼 뒤에 숨어 숨을 죽이고 기다렸다고 합니다. 마침내 아래층에서 경찰관들이 자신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오고 나서야 그녀는 조심스럽게 방 밖으로 나갔다고 해요. 아래층의 상태는 예상했던 대로 엉망진창이었다고 합니다.
제인이 확인한 바로는 부엌의 나무 칼꽂이에 꽂혀있던 칼 한 자루만이 유일하게 사라진 물건이었다고 합니다. 그 사실이 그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대체 왜 칼을 가져간 걸까요? 경찰관들은 집 안팎을 샅샅이 수색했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 집 옆쪽에 있던 문이 쇠 지렛대 같은 도구로 강제로 열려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해요. 침입자는 그 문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왔었던 거죠. 또한 경찰은 집 울타리 근처에서 담배꽁초 몇 개와 작은 알루미늄 호일 조각, 그리고 속이 빈 펜 튜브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경찰관의 말에 따르면 이런 물건들은 보통 약물을 흡입하는 데 사용되는 도구들이라고 하네요. 경찰은 침입자가 한동안 제인의 집 주변을 맴돌며 감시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추정했습니다. 제인은 그때 이상한 담배 연기 냄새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아마 그때 침입자가 울타리 근처에 숨어서 담배를 피우며 자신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 틀림없었겠죠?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다고 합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물들을 수집하고 제인에게 오늘 밤은 가족이나 친구 집에서 지내는 것이 좋겠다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제인은 그날 밤 다른 곳으로 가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왠지 자신의 집을 비워두고 싶지 않았고 또다시 혼자 남겨진다는 생각에 불안감이 엄습했기 때문이죠. 그녀는 부서진 문 앞에 큰 책장을 옮겨와 임시로 막아두고 몇 시간 동안 엉망이 된 집안을 청소하며 밤을 지새웠다고 합니다. 청소를 하다가도 문득문득 불안감이 엄습하면 손전등을 들고 창가로 다가가 경찰이 담배꽁초와 호일 조각을 발견했던 울타리 주변을 비춰보곤 했다고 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좀처럼 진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음날 아침 제인은 즉시 사람을 불러 부서진 문을 새 것으로 교체하고 집 뒤편과 옆면에 움직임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불이 켜지는 센서 등을 여러 개 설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화선을 다락방까지 연결해서 유선 전화기를 한 대 더 설치했다고 합니다. 다시는 전화기도 없이 다락방에 갇히는 끔찍한 경험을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녀는 할 수 있는 모든 보안 조치를 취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그 이후로 그 집에서는 더 이상 아무런 사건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인은 그 후로도 삼 년 동안 그 집에서 더 살았지만 침입자가 나타나는 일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의 공포는 그녀에게 깊은 트라우마를 남겼다고 합니다. 그녀가 취했던 또 다른 예방조치 하나는 바로 침대에서 뛰쳐나와 벽장으로 달려가 다락방으로 최대한 빠르고 조용히 올라가는 연습을 꾸준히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나중에 다른 집으로 이사한 후에도 그 연습을 계속했는데 이제는 다락방 대신 벽장 뒤편에 작은 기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숨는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제인은 지금도 가끔 생각한다고 합니다. 만약 그날 밤 자신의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것이 조금만 더 늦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만약 그 침입자가 복도 끝 욕실로 먼저 들어가지 않고 자신의 침실 문을 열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런 끔찍한 상상을 할 때면 여전히 등골이 오싹해진다고 합니다. 정말이지 천운이 따랐다고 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아슬아슬하고 끔찍한 밤이었다고 그녀는 회상했습니다. 집은 가장 안전하고 편안해야 할 공간인데 그녀에게 정말 무서운 공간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하셨거나 집의 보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된 분들이 계실까요? 오늘 밤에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낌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부디 문단속 잘 하시기 바랍니다. 괴들모는 또 돌아옵니다.